이가라시! 하이!
으아! 타케다 선배! 깜짝 놀랐네. 선배가 짜증난다. 커다랗고 웃음소리가 크고 뭐만 하면 쓰다듬어대고.
<laughs>
짜증나. 여기서 계약에 성공하면 영업인으로서 인정받겠지. 절대로 해내 보이겠어.
고생했구나. 칭찬해주마. <laughs>
일 참 열심히 하네. 이 뒤에 조금 놀러가지 않을래?
이가라시, 평소랑은 좀 다르지 않나요?
내 아침의 한 잔은 이거다.
좀 더 춥게 해줬으면 좋겠는데. 두 분 다 제 누나를 아시나요?
정말로 사이가 좋으시군요.
타케다 선배와는 선배와 후배의 관계 이외엔 딱히 아무것도 없으니까요.
후타바가 왜 저러지?
뭔가 일이 잘 안 풀렸나 봐.
사과를 받아야 하는 건 내가 아니잖아.
저기 후타바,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?
어? 어째서?
이가라시, 손 내밀어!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.
왜 이런 후배한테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는 건가요?
일단 선배니까 말이다.
타케다 선배가 잘못한 건 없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거지?
내 산타 모습 그렇게 이상했어?
이상하지 않아. 전혀.
역시 울고 있었잖아.
선배!
<laughs>
너무 웃잖아요! 너무 짜증나는데요! TV 애니메이션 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2021년 10월 4분기부터 방영 개시!